해보죠. 어제는 제가 상당히 엉망진창 진행을 하는 바람에 상당히 많이 돌아갔는데 오늘은 좀 더 침착하게 해보죠.
네. <laughs> 그랬죠. 클리어한 게 하나였죠.
네, 슬프게도 하나였죠.
You and I will travel a ways together. I will teach you all I know, and you will destroy he who has taken my place.
음, 네, 뭐 <laughs> 저희가 열심히 고민을 해봤을 때 그게 기본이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
지금 갈 데가 많아졌는데 연인을 다시 가보죠. 연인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지만 결국 컨트롤이 문제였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죠?
네.
동료가 없었죠. 그리고 이 감자 때문에 고생을 하고 먹거리가 굉장히 부족한 판이었죠. 먹거리를 계속 써서 계속 살려야 되는.
아, 맞아요.
그쵸, 그쵸.
네네.
그러니까 먹거리를 많이 줄 수 있는 걸 찾아봅시다.
동료도 없어서 그 친구가 계속 먹고 납치당하고 막 난리도 아니었죠.
네, 그걸 위해서 네, 생명력 획득, 식량 획득이라고 되어 있어서 한번 해보려고요.
친절한 여관주인이 뭐였죠? 음, 그 말을 소비해서 잡화점 같은 거군요.
네, 약간 소비를 하게 되겠죠? 네, 잡화점보다 조금 더 효율이 좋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아, 맞습니다.
자,
레드패드 레피님. 투표 직접 해주시는 겁니다.
네, 이제 곧 투표창이 뜰 거예요.
트위치에서.
그 투표 채팅 통해서 하실 수 있고요. 그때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원에서의 기도 필수 필수.
필수죠.
좀 좋은 걸로 해서 좀 이번에는 성공하고 넘어갑시다.
매복도 사실 좋은데. 네, 빨리 끝을 내고 안 해본 걸 하죠.
네.
네, 이거 하나를 빨리 하고.
늙은 여인.
좋죠.
You do like that one, don't you?
그 다음에
어허.
아, 다른 걸 일단 먼저 보죠.
그럴까요?
네.
장로의 선물이 그냥 무기를 주는 거였죠.
음,
근데 플래티넘 장비가 망치밖에 없어서
사당도 좋은 것 같아요.
사당 좋죠.
저는.
사당. 사당 엄청 좋죠.
네.
얘는 패스합시다 이번 판.
그리고 네, 그거는 빼고 하고 지도 제작자 좋아요.
지도 제작자가 그 말을 주니까 괜찮죠.
그 다음에 네.
도둑 아직도 못 잡았죠. 하지만 넘깁시다. 새로운 것들이 몇 개가 있긴 하네요.
네, 몇 개 있긴 한데 음, 새로운 것 중에 좀 괜찮아 보이는 거 있을까요?
네.
좀 괜찮아 보이는 거? 거래소나 떨어진 보물?
돈을 줘야 될 것이고.
떨어진 보물 뭔가 함정일 것 같아.
그러게요.
거래소는 넣어보죠, 거래소는.
점쟁이. 돈이 없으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일단 그래도 넣어봅시다. 그래요.
네, 그리고 난 다음에 좀 더 좋은 것들.
자, 남은 네 개는 만만하고 좋은 걸로 하죠.
어, 감, 못 넣어요?
이것도 괜찮고요. 아, 플래티넘 하나만 넣는 거구나.
궁중무기고.
이런 거나 무기고는 명성이 있어야 돼서 초반에 그렇게 도움이 되진 않더라고요.
그러면 깊은 강가.
강가나 싸움을 해서 뭘 얻을 수 있는 그런 거가 좋다고 생각해요.
네.
제국의 요원인가 저거는 전투를 간단하게 하고 장비, 아, 금화소, 아, 그렇구나.
전투 없이 그냥 장비 줍니다. 네, 그 말 싸게 팔죠.
아, 그럼 팔씨름. 아, 아닌가?
팔씨름 이게 갈수록 난이도가 높아져서, 네, 주사위 난이도가 높아져가지고 좀 그래요 지금.
저 주사위죠, 참. 그러면 제일 오른쪽에 있던 건 뭐였죠? 황야 탐험.
황야 탐험
자원 획득 드러난 지도면 괜찮은 거 아닐까요?
해보죠. 네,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리바이님 안녕하세요.
아, 리바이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인사가 좀 늦었습니다. 죄송해요. <laughs>
네, 다리에서 전투까지 해서 전투로 갑시다. 전투 위주로. 장비는 뭐 대충 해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 뭐 엄청나게 중요한 장비들이 있는 거 아니고 몽둥이 빼고요.
엄청나게 중요한 장비 있었죠.
식량의 반지와 폭식의 갑옷 필수였죠.
폭식의 갑옷이나 도박꾼의 보석이 조, 좋았던 거 아닌가요?
도박꾼의 보석 이것도 좋았죠 굉장히.
네.
이 정도로 싸우도록 할까요? 아름다운 검은 돈이고 그냥.
네, 돈에, 돈이 좋으니까 하나 더 챙겨야 됩니다.
그러네요. 하나 더 해야 되는군요. 추기경의 검 만만한 걸로.
네.
희생의 가루? 뭔지 모르겠지만 넘어갑시다. 네.
네.
물자는
뭐가 있죠?
식량 무조건 해야 되겠고, 이건 뭘까요? 뭔가 도움이 될 것 같지 않나요? 그래도 칼 하나 들고 갑시다. 네.
음, 네.
이걸로 해서 시작을 해서 연인은 제가 지난번에 실패를 했던 거기 때문에 빨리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새로운 맵에서 차근차근 진행해 보고요.
네, 저희 평소 그 읽어 나가면서 진행하는 그건 천천히 그 새 맵에서 해보고,
이거는
And so we begin our tale of
연인은 빨리 해치웁시다.
네, 자, 또 이 하나만 뭔가 의아한 소리.
romance, although we do it without the aid of those who have assisted us thus far.
감자 농민인 이 남자는 녹말의 끈적한 아름다움을 말하고 싶은 오스윈입니다.
네. <laughs> 녹말에, 녹말에 끈적한 아름다움.
네. 근데 내 사랑 고구마를 피해서 안전하게 머물 수 있는 곳을 찾고 있다.
정말 이상한 말 하는 사람이에요.
폭발 장치가 튜토리얼이었죠?
네, 이거는 어, 그냥 가면 될 것 같네요.
네. 그냥 가서 튜토리얼을 보면 되고요. 자, 지금부터 투표가 시작이 됩니다. 샵 A, 샵 B, 샵 C를 통해서 저에게 무엇을, 여덟 걸음 후에 저한테 무엇을 줄지, 어떤 선물을 줄지를 여러분들께서 선택하실 수 있는데, 이번에는 이십 금화 마이너스, 십 금화 마이너스, 십오 생명력 마이너스 등 어, 안 좋은 것들만 세 개 나왔군요.
세상에 시작부터 <laughs>
자, 빨리 금화를 쓰는 수밖에 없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인사를 해서 폭탄을 받아갑시다. 도움은 될 거예요, 폭탄이.
네. 돈을 뺏는 것보다는 생명력을 뺏는 게 그나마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럴 수 있겠네요. 네. 자, 마이크.
아, 또 채널이 올라가 있군요.
아, 이런 이런.
잠시만요.
매일매일 작업할 때마다 이걸 까먹어가지고. 근데 지금
바로 전투인가요? 아이고, 안 돼. 온다. 온다.
지금 사실 폭탄 써야 되는 타이밍이었던 것 같은데요.
네, 그랬죠. 세요, 이 친구. 뭐죠?
체력이 되게 많네요.
뭐죠? 뭐죠?
안 죽어? 아, 이 친구 그건가 본데요. 폭탄으로 무조건 죽여야 되는 튜토리얼 몹이라서 그런 게 아닌가 싶은데요.
아, 정말? 아, 그렇군요.
네, 제 생각엔 그러네요.
네.
자,
자, 채널 위치 괜찮나요?
이제 괜찮은 대로 옮겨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음.
네. 자, 다시 그건 내가 가져갈게 라면서 물건을 가져가고 신성한 정화 폭탄을 이렇게 얻는 거죠. 여기 튜토리얼이었죠. 어? 뭐죠? 아, 바로 납치당하는구나. 자, 여기서는 빠른 진행을 위해서 그냥 네, 첫 번째 대답을 따라갑니다.
사실, 아, 진짜요?
첫 번째 대답을 따라갑니다. 이 아이쭈님께서 템을 얻으셨습니다.
아, 늦었다.
아, 실패. 네, 지금 이번 에피소드 연인은 했던 거기 때문에 빨리 진행을 할게요.
네.
자, 오스윈을 어서 구하러 가지 않으면 또 위험하겠군요. 잡화점에 들렀고요. 어, 근데 나와버렸어요.
돈 써, 돈을 써버리, 아,
방금 이 바보가 나오려고 하는 거죠? 맞죠?
He will keep
네.
이 밥, 그러니까 이, 이
getting himself in trouble,
맞아요.
부까지 왔는데.
it seems.
맞아요.
네,
이 바보야! <laughs>
뭐 할 말 없네요. 자, 감자를 입에 쑤셔넣습니다. 십 일 정도는 나와주겠지?
Back to the bones.
나왔다.
I hope you have learned to be their master.
자, 해서 오스윈을 살리고 다시 갑니다. 돕습니다. 곤경에 처한 사람을 몰라 모른 척할 수 없죠. 굴려라. 다시 한번 굴려라. 야, 모른 척 해, 모른 척 했어야 되나요?
실패.
You can always try again, if you
자, 사실은 함정이었던 거죠. 네, 여기서
그렇죠.
survive, of course.
주사위가 일정 수를 넘기지 못하면 네, 전투
함정으로 변하죠. 뭐 하는, 뭐 하는 짓이에요?
뭐 까짓 거 이겨주겠습니다.
체력을 아낍시다.
체력 회복에 쓸 식량이 없습니다. 이 판은.
네.
안 돼. 안 돼.
무적이 상대하기가 까다롭군요.
성격이 급하셔서 그래요.
네.
방어를 하고 해야 합니다.
뭐 그래도 뭐 무난하게 잡았다고 생각합니다.
아닌데요.
아, 뭐 이 정도는 무난해요.
무난하지 않은데요.
무난해요.
아닌데요.
아, 뭐 저에게 무난합니다. 자, 이번에 굴리면 뭐가 달라질까요? 십일, 구는 넘겼는데요. 그래서
A win here sets the tone for your challenge.
아, 물자 획득 좋아요. 좋습니다. 자, 이쪽으로 가볼까요? 계속 탐험을 해서 마저 얻을 수 있는 걸 얻어갑시다. 지도 제작자군요.
And here is your reward, at least in
오케이. 는 이제 곧
오케이는.
potential.
다음번에 다 뺏길 돈이군요.
자, 야영을 합시다. 야영을.
야영을 다 사버릴까요?
야영을 해서 뭐라도 사죠.
지도 제작자는 토큰을 언제 주는 걸까요? 자, 좋은 얘기예요. 야영을 한다.
펄라이님, 타인드마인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자, 일단 장비 구입을 해서, 아, 뭐 선도 못 되잖아.
음, 시작부터 아재 개그를 선사하며 등장하시는 타인드마인드님.
자, 식량을 사버립시다. 어차피 뺏길 돈이라면.
사버려요?
판매할 장비도 없죠? 지금 뭐 병사의 검밖에 없으니까.
네, 판매해도 안 되고요. 아니, 이분들. <laughs> 아니, 리바이님 샵시로 바꾸셨어. 세상에.
와, 갑자기.
아니, 셀터님마저?
자, 하지만 이십구, 이십금화였습니다.
세상에.
방금 뺏기기 전에 급하게 돌렸습니다.
제가
자, 다음은 A, B, C, 샵 A, 샵 B, 샵 C를 통해서 금화를 선물해 주실 수도 있고, 어, 식량을 뺏어가실 수도 있군요. 감사합니다. 장이 열리고 있는 마을로 간다. 식량 살 돈도 없죠. 옷은 바로 찾읍시다.
여러분, 저희 갈 길이 멉니다. 연인은 빨리 깨야 된단 말입니다.
네, 연인부터 고통받아가지고는 오늘 방송 차질이 심하죠. 자, 잡화점에 왔어요. 돈이 없어요. 가야죠. 또 납치.
또
저것도 구하러 가야 되는군요. 아이고, 왼수야.
물가에 어린애도 아니고 참.
왼수야.
I have met spirits, gods, and death himself.
사당이군요. 체력을 채워주겠죠? 십일은 넘겠지. 뭐야?
안 넘었다고 한다.
I have no more respect for them now than when I believed them myths.
이게 뭡니까 이게? 헛! 어!
안 넘었다고 한다.
와.
실패.
또 운이 안 따라주는데요 오늘? 폭발장치
Careful, your supplies are running low.
식량 다 어디 갔나요?
썼죠 뭐.
아,
고통 대신에 폭탄을 얻었군요. 둘 중 뭘 쓸 거냐인 거군요. 배신자의 충고를 쓸까요? 와, 적 많다. 야, 이거 이제 고통이 시작되는 것 같은데요 진짜로 오늘?
침착하게 하시면 하실 수 있습니다.
뭐 사실인데 음...
지금이야. 하나씩 잡읍시다. 오!
오케이.
네. 굉장히 무난하게 잘하셨어요.
예, 부탁 깨고 다음 시나리오를 봅시다. 다음 시나리오가 궁금해요. 아, 근데 사실 이쪽도 최후반 스토리는 못 보지 않았나요? 중간에 죽어서?
네, 죽어서.
이제부터는 슬슬 스토리를 봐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오히려.
아직이에요? 어, 여기는 아닙니다.
An awfully large number of
좀 더 뒤인가요?
네.
undead seem to wish to delay you.
도적들이군요.
Oswin has clearly made some unusual choices.
아드백님이 힘들어하시는.
까지.
오.
어디 도적 따위가 용사의 길을. 제가 뭘 잘못했죠? 아드백, 아드백이 뭘 잘못해서 고통을 받아야죠?
안 돼. 방어에 좀 더. 농부 체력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디까지 가 있는 거야?
어디 가는 거예요?
어이구야!
자기 자신 발밑에다 던지다니 이 녀석 뭐하는 친구예요?
화염 면역.
체력 좀 썼네요.
<laughs> 의외로 잘하시잖아. 그러면 <laughs> 이분들이 <laughs>
<laughs> 음, 좋아요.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주시는 시련까지도 이겨내, 이겨내겠습니다. 좋아요.
안 됩니다.
장비 획득. 빠따 얻었네요.
A mighty weapon for a mightier warrior than you, I think.
어우, 식량 좋다.
빠른 진행이라서 샵 B입니까, 씨엠님? 이분들이.
Here you will always find fair
네, 식량을 뺏겼습니다.
네.
exchange.
여러분들이 뺏어간 식량 잊지 않겠습니다.
Do not overlook the many possible uses this may have.
좋아요. 수도의 거래소, 이게 거래소군요.
Many will not be so fair in your travels.
음식을 장비로 교환할 수 있고 장비를 음식으로 교환할 수 있군요. 교환비를 장비 한 개, 두 개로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거 주죠. 뭐 폭탄까지 없으면 없는 대로. 오, 좋다. 엄청 주네요, 장비. 오, 좋다, 좋다. 장비를 장비로 교환할 수 있나요? 아, 이런 gamble이 되는군요.
음.
폭탄 마저
갬블은 넉넉할 때 하시고.
병사의 검을 줄게요. 그러면 뭘 줄까요? 뭐죠 이게?
사과요? 식량?
폐허가 된 조어드워프 유세 유적에서 왔다고 주장하는 마법사가 아침 내내 끝없는 가방에서 꺼내 팔던 사과다. 가짜란 얘기 아니에요?
A reward well earned.
겨우 다섯 개?
음.
어, 충분히 좋은 거래를 했기 때문인지 토큰을 얻었습니다.
네.
자, 바로 진행을 하죠. 자, 오스인은 사라졌다. 감자, 잠시 후 감자 파이를 들고 나타난다. 아, 여기였죠. 당신은 그가 열정적으로 한입 베어먹는 모습을 지켜본다. 어이, 거대한 북부인이 당신의 동료의 팔을 잡는다. 그거 내 파이야, 꼬맹아. 네, 감자농부는 분노한 공격자를 쳐다본 다음 바삭하고 따뜻한 파이를 쳐다본다. 그는 당신이 화난 건 아랑곳하지 않고 파이를 먹는 데만 정신이 팔린 듯하다.
진정시킨다를 했었는데.
네, 실패를 했던가요? 주사위를?
아니요.
주사위였나요?
이거군요, 펜듈럼.
네, 이거 뭐, 네.
Patience. Do not move too
네, 신속하게 하겠습니다.
네.
quickly, for haste breeds only failure.
우리에게는 안 본 시나리오가 남아있죠. 자, 그래서 진정이 성공한 거네요.
네.
오케이, 이걸로 크게 이득을 볼까요? 아니, 금화가 없잖아. 이 좋은 걸.
아이고, 안타깝네요.
또 납치. 감자쟁이 이거고요.
<laughs> 감자쟁이.
자, 이번에도 첫 번째 들어오는 표를 받고 따라가겠습니다.
한숨모험가님 안녕하세요.
한숨모험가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자, 과연 누가 첫 번째를? 어, 한숨모험가님, 저희는 욕설은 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그렇게 쓰신다고 해도 모르지 않아요. 아무도. 모두 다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면 가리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는 욕설은 환영하지 않습니다. 전혀.
네, 삼 번이 되었네요. 실패!
네, 바로 실패를 했고요. 또 잡으러 가야죠. 구하러 가는 건지 잡으러 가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제는.
아이고, 쫓아갑시다.
네.
어, 미호님 안녕하세요.
미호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자, 구하러 갑시다. 다리에서의 전투. 다리가 손상을 입고 있다. 이거 좀 어렵지 않았나요? 돌 던지기?
네, 돌은 진짜 어려워요.
그래도 합시다. 그래도 합시다.
에,
저는 했으니까. 아, 와, 이건 쉽지 않겠네요.
이거예요, 이거.
자, 저 위에 빨간 거 다음에 다 실패죠.
네, 그렇습니다.
어우, 자꾸 유혹이 지금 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자꾸 드는데 그게 항상 계속 어긋나요, 지금? 아, 어긋났다.
아, 안타깝습니다.
싸웁시다.
Even when things appear impossible, they can be mastered.
싸웁시다.
Keep practicing.
자, 이 정도는 뭐 이길 수 있지 않을까요? 튕겨냈어. 괜찮아, 튕겨냈다.
좋아요.
가자.
어, 조심.
하하, 안 맞는다. 근데 이 친구를 때리는 건 사실 의미가 없죠.
네.
저 친구는 강타가 아니면은 데미지를 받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피하고 좋았어.
이 친구들 먼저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네.
후아, 피하고. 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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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아.
좋다.
아니?
아니 이게 뭐야? 기술 쓰고 있는데 그러기야? 자, 피하고요. 오케이. 이 친구는 오케이. 깼고요. 피하고 제국의 파멸이란 도전과제를 달성했습니다.
오! 피하고! 좋아요!
자, 강공격을 여러 번 날려야죠.
피하고! 좋습니다. 피하고!
강공격을 여러 번 날리고 마무리! 마무리 좋아요.
좋아요. 허리춤에 검을.
나이스. 자, 그럭저럭 괜찮게 넘어갑니다.
네. 방금은 좋은 전투였습니다.
네, 명성 사를 얻었고 장비 정화의 보루. 지금 끼는 것보다 낫죠?
음. 마무리.
마무리. 자, 이러면은 이 앞엔 뭐였죠?
체력도 찾고요. 좋아요. 그 오수인 납치된 거 아닌가요?
아, 이거 구하러 가야 되는군요.
네.
손이 많은 가는 녀석이에요. 해골이군요. 그냥 싸워야 되네요. 해골하고. 싸웁시다.
와, 셀터님 어떤 거 드시나요?
오
일본 라면.
인가요? 아니면은 뭐 소바? 컵소바 맛있지 않나요? 저는 컵소바라 좋아하는데
전 야끼소바요.
야끼소바도 좋죠.
아이고, 맞고 시작하시네요?
그러게요. 못 보던 패턴이었어요. 오케이, 너 혼자 떨어졌으니까.
좋다.
아, 이런.
아니, 어, 공격, 원거리 공격 빨라요.
네, 만만치 않네요.
농, 농부 근처에 잡아주시고.
방어를 깨고, 아, 이런.
아이고.
때렸어야 되는데. 방어 깨고, 아, 아, 한 대만 더 앞으로 나갔으면 됐는데.
어? 이거 뭐죠?
뭔가 폭탄 같은 거 던진 거겠죠?
어. 지금 농부가 아파요.
끝났나요?
아니요.
아니군요.
아이고, 벌, 혼자 맞았다.
오케이.
농부도 치료해줘야겠는걸요?
그러게요. 야끼소바. 유에프오도 있지만 저는 마루짱 야끼소바가 좋았습니다. 네모난 거. 도시락면 같은 거.
가리지 않습니다. 좋아요, 야끼소바.
당신은 뼈다귀들을 뒤져가며 쓸만한 물건을 찾아본다. 겸손한 정신. 어, 축복을 얻었군요.
음.
음, 좋습니다.
드디어 금화다.
금화도 얻었군요. 자, 크레타의 분노를 이제 쓸 수 있네요.
Show your worth through action.
좋습니다.
좋습니다.
한번 망치로 두들겨 주도록 합시다. 자, 명성 사가 추가됐고요. 바로 올라갈게요. 엔딩 보러 갑시다. 음, 장비는 됐고 식량 좀 사죠. 오, 많다. 장비를 하나 팔아서 십 식량을 얻는 게 이득 아닐까요?
뭐 팔 게 있나요?
얘 팔죠 뭐. 그리고 칼 어디 갔죠? 기본 칼로 싸우고 있었나요 방금? 자, 삼십칠이 되었고 그랬나 보군요.
칼 팔지 않으셨나요? 아닌가?
돈을 주고 치료를 받으면 아, 못 사네요. 뭐 생, 생명력은 제가 컨트롤로 어떻게 극복을 하고 식량을 구입합시다. 짠! 이거면은 하나에 삼 골로 살 수 있죠. 아, 싸다.
음.
저렴하다. 네, 이것으로 식량 부족이 크게 해결이 됐고요. 가죠. 음, 바로 다음으로 왔어요.
The final reunion.
연인 찾았습니다.
How fitting and how
우와, 뭐죠?
오스윈은 안도의 외침을 내지르며 나이트쉐이드 숲이 언덕 바로 너머에 있음을 알린다.
sweet.
안도의 외침이라는 건 어떤 걸까요?
아, 글쎄요.
안도는 한숨이거나 뭔가
네.
기쁨, 미소나 그런 거면 알겠는데 안도의 외침이라는 게 이 오스윈이라는 캐릭터를 잘 드러내는 말이 아닌가 싶어요.
다행이다! 이런 건가요?
약간 광기가 있는.
네. 네. <laughs>
갑시다. 마을은 버려진 듯하다. 하늘빛이 어두워진다. 마을에는, 마을 광장에는 얼룩진 회색 피부를 띤 아름다운 여인이 있었고 그녀를 본 당신은 갑자기 한기를 느낀다. 오래 내지 않아 쉰 듯한 여인의 목소리에서 갈라지며 씩씩거리는 소리가 난다. 내 사랑 오스윈 날 찾아왔군요. 감자농부는 황홀함에 빠져 걸어간다. 당신은 그의 어깨를 붙잡고 주문을 깨뜨린다. 여인은 당신을 노려본다. 오스윈, 저자는 누구죠? 오스윈이 아직도 멍한 얼굴로 당신을 쳐다본다. 당신은 그가 어떻게든 감자를 움켜쥐었다는 걸 알아차린다.
무슨 소리죠?
오스윈은 양손에 감자를 쥐고 있다. 그는 유혹에 저항하며 자신의 연인을 돌아본다. 내 친구야.
감자가 뭘 도와주는 거죠? 이 친구.
참 이해가 안 되는 스토리긴 한데 뭐 사랑이라는 건 그렇다는 말을 하고 싶은 게 아닌가 싶은데요.
뭐죠?
스토리 작가들이. 사랑이라는 건 원래 이해가 안 되고 정신 나간 뭐 네.
아, 그런 건가요?
여인은 비통한 비명을 지르며 내지르며 고통에 몸을 숙인다. 공포에 쌓인 당신은 그녀의 얼굴이 일그러지며 움푹 들어가고 팔다리가 늘어지며 분노의 소용돌이치는 모습을 본다. 본 모습을 드러내나요?
이야, 쉐이드.
쉐이드. 유령 같은 형상이 그녀의 팔을 들어올리자 그녀는 공중에 떠오르기 시작한다. 야, 공중 클래스가 다른데요?
이야, 사람이 아니야.
싸우기 쉽지 않겠는데요.
자, 집중해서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해보죠.
힘내요.
덤벼라. 뭐하는 녀석인지 모르겠는데 덤벼라. 우와, 오스윈의 연인 망령이라니.
우와, 세 보인다.
망령 피할 수 없는 주문으로 생명력을 빨아들인다. 빠르게 공격하여 주문의 효과를 막아야 한다.
우와, 큰일이다.
먼저 때리러 가야겠네요.
어, 피해, 피, 아이고야. 헉!
와, 망치 세요.
주문을 못 쓰게 그냥 후드려 패버립시다.
망치 엄청 세요. 우와, 대박. 우와. 상처받은 마을 도전과제를 달성했습니다.
좋네요. 오늘 농업인의 날이라고요?
네, 그렇다고 합니다. 그것과 감자의 상관관계는, 사랑과 감자의 상관관계는,
어렵네요.
아, 어렵네요.
네, 저도 감자를 좋아하긴 하는데 글쎄요. 어쨌든 클리어했습니다.
너희 집에 이런 거 없지?
봉감자가 맛있단다. 오스윈은 망령의 시체 앞에 무릎을 꿇고 흐느낀다. 마을 광장에 부슬비가 내리고 당신은 슬픔에 빠진 그를 조용히 내버려둔다. 둬도 될 것 같아요. 자, 이것으로 여인 끝이 났네요.
연인.
연인.
A tale of love concludes with death, as they ever do.
늘 그렇듯 사랑 이야기는 죽음으로 끝난다. 아, 그래요?
음.
자, 오스윈을 구해서 썩은 울타리 폭발장치, 고블린의 의뢰비, 고블린 마을 가는 길까지 얻었고요. 신성한 정화, 어두운 갈망.
고블린하고 친한 친구였죠. 눈을 멀게 하는 술?
별게 나오는군요.
치유의 영웅?
네, 그리고 지금
이게 뭐죠?
아까 얻은 토큰이었죠. 중간에 뭐였죠?
아,
잡화점이었나요? 아, 거래소? 거래소를, 뭐죠?
음.
거래소를 유행하, 유용하게 이용하여 다운을 받았다. 정찰대 카드. 좋습니다.
그러네요, 한숨 모험가님. 망치가 굉장히 세요.
좋네요, 망치.
<gasps> 강찐 감자에 버터.
맛있죠?
히.